장소에 보관하신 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객님, 핸드캐리어와
피규어 한 개 안 사고 오늘은 수박이나 다른 걸 사겠습니다. 피규어 한 개에 만 삼천 원, 수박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.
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집 앞에 홈플러스. 오늘은 고기하고 살 거 있어서 차 가지고 왔어요. 차 갖고 오면 오 분도 안 걸리고 걸으면 십 분. 그냥 밥만 먹을래 했는데 언니가 고기 좀 사오라고. 언니 카드 제가 갖고 있는 게 있거든요. 오늘 제가 마음껏 지르겠습니다. 소고기하고 돼지고기 사면서 그 시기에 풀무도 한 개 사는 걸로. <laughs> 이런 거는 필요 없고, 어, 이런 거 우리 엄마 좋아하긴 하는데 얼마지? <gasps> 여섯 개 오천 원밖에 안 해. 이거 한 개 사가야 되겠다. 요거는 녹으니까 끝에 사가는 걸로. 아유, 피규어 한 개 안 사면 이거를 몇 개나 살 수 있네. 바나나도 저거 참 얼마 전까지 삼천 원대였는데 가격이 어딜 가나 오천 원으로 된 것 같아요. 물가, 그게 식탁 물가도 많이 올랐어. 제가 과자는 별로 안 좋아해서 별로 안 좋아했어 하는데, 아, 이거 먹어보고 싶네. 아우, 이거 살찔 것 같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게 고기 먹고 살찐 거하고 과자 먹고 살찐 거하고는 안 돼, 안 돼. 아, 귀여워. <laughs> 사실은 오늘 그 홍대 팝마트 오픈하는데 가려고 생각은 했었거든요. 어제, 오, 어제 낮까지, 어제 오후 전까지 생각했는데, 어, 사진 올라온 거 보고 완전 포기했잖아요. 완전 시장통도 그런 시장통이었고, 아유, 그 돈 많은 중국인들이 알바, 한국에 있는 알바들 뭐 돈으로 샀는지 모르겠지만 수집하시는 분들이겠지. 모르겠지만 엄청 뭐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이백 명 가까이 자기네들끼리 명단 적어가지고 있고, 하여튼 그렇다네요. 물가 한번 볼까요? 제가 이런 거를 해 먹을 줄 몰라가지고 잘 몰라요. 이렇게 해놨는 것만 사고 이러니까. 어구야. 헉, 문어 만 삼천구백 원. 요거는 아마 오늘 포장인데, 아, 오후까지 팔아야 되니까 육천구백 원 하나 보다. 저 피규어 한 개 안 사고 이거 먹을게요. 엄마하고 한 개 해가지고. 이거는 저녁에 간식으로. 지금 넣어놔도 되겠지? 빨리 안 할 거니까. 헉, 물회. 어머, 맛있겠다. 아, 이거 사갖고 가야 되겠다. 이거 빼고. 아, 물회, 물회. 헉, 어머! 만 이천구백 원이면 소니엔젤 콜라보 한 개 가격이네? 오십 퍼센트? 뭐가 오십 퍼센트라는 거지? 어, 이게, 아, 요거는 사십 퍼센트 해가지고 만 천 원. 아, 갑자기 팔목이 왜 아프지? 오, 삼겹살을 어디요?
강원도 돼지 가격 내렸어요.
아, 그거는 키로에 얼만데요?
네?
그거는 얼만데요?
아, 이거는 이거보다 비싸죠, 브랜드인데.
아, 이거는 만 사백 원이라면 강원도 돼지는 이만 칠천 원이랍니다. 싼 거 먹어야지. 어차피 똥으로 나오는 건 똑같다. 요거 한 팩. 이거는 뭐고, 이거는 뭐죠? 똑같은 삼겹살인데? 이거는, 아, 수육 해 먹으면 되나? 아니면 양이 많은 건가? 이것도 한 개. 돼지가 보리만 먹으면 어떡해? 와, 스테이크. 어, 뭘 사 먹지? 어, 이건 떡심이 너무 많아. <gasps> 역시 가격이 두 배. 떡심이 좀 적은 거를 살까? 아니, 아, 삼겹살 너무 많이 샀는데. 요거 먹을 거 살 때 굉장히 고민하죠. 그래봐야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. 이거 소니엔젤 콜라보 두 개, 두 개 가격. 와우. 그러니까 우리가, 아, 우리가가 아니고 제가 진짜 피규어 수집을 한, 진짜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는 팝마트는 저것 때문에 좀 정남이 떨어지고, 홍대점 중국인을 위한 거라서 좀 정남이 떨어지고. 어, 맛있겠다. 아, 고기 보다가 뭔 말하는지 까먹었어요. 아, 하여튼 정남이 떨어졌어요. 그래도 사긴 사겠지만 저렇게 미친 듯이, 어, 앞으로는 안 살려고요. 그만큼 돈이 좀 아깝다는 생각도 들고, 아휴, 완전 미친 것 같아. 사람들이 미친 게 아니고 제가 미친 것 같다고요. 이거는 뭔데 세일하지?
바나나나 고기. 그리고 다른 거는 놔두고 채소만 조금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고기 한 번에 많이 사니까 냉동실에 넣어놔야 돼가지고 안 좋더라고. 그래가지고 얼추 먹을 양만. 예전에 초밥 이거 진짜 많이 사 먹었거든요. 한 개에 오백 원 이렇게 사 먹었는데 지금도 가격 비슷하네요. 이거는 오백구십 원. 야! 근데 저 지난주 수요일날 샀던 닭강정이 아직 남아가지고 포기. 아, 치킨. 아니야! 참아야 돼. 가격. 음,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뚜껑 좀 덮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 사람들 많이 다니고 먼지도 있는데 뚜껑 좀 덮지. 저렇게 막 널브러져 있는 거 보면 불안해. 빵. 아, 이거 맛있었어요. 이거 홈플러스 몽블랑제 요거 맛있었어. 이거 다 같은 날 했나? 이게 신, 최근에 했는 거는 선입선출 뒤쪽에 놔둬가지고 봐야 돼. 칠월 사일. 칠월 사일. 오늘 거였나? 아니면 어제 거였나? 네. 지금 진 오뚜기 진 비빔면이라고 저는 요 처음 봤는데 오늘 두 개 사천구백구십 원. 거기에다가 요 치즈 통소세지 하는 거 요거 주거든요. 이 하나씩 여기 두 개 다 해가지고 사천구백구십 원. 야, 사천구백구십 원. 피규어 다리 한 짝 안 사면은 저 한 달을 먹을 수 있는 식량이네. 어휴. <laughs> 오늘 그 홍대 때문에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마이크 할 거예요. 가자. 끔트리. 이 과자를 제가 안 좋아합니다 하면서 막 집어넣고 이제. <laughs> 아이, 짱구 짱구 여기로 가면 짱구거든. 어?
짱구 없다. 아, 짱구 또 새로 봉다리 털었네. 천구백구십 원. 어이구야, 잘 팔리는 모양이네. 이거는 그 내 카드 아니니까 딱 두 개만. 아니야, 한 개 더 할까? 아니야. 세 개면은 육천 원이야. 아껴야 돼, 아껴야 돼. 두 개만. 아, 우리 언니가 <laughs> 토요일마다 이제 엄마하고 밥 같이 먹는다고 집에 오니까 그냥 집에 있는 밥 먹으면 되는데 언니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같이 먹으니까 맨날 맛있는 거 먹이고 싶어가지고 그래요. 보통 평일에 그 마트나 장보러 한 번은 같이 가는데 이번 주는 바빠갖고 못 갔거든. 그래 놓으니까 지금 집에서 된장하고 고등어하고 언니 집에서 끓여갖고 가져온다고 고기까지 사러 마트 갔다 오면 너무 늦으니까 저보고 고기 사놓으래요. 어머, 야채 안 샀다. 샤브레? 이 옛날에 먹던 그 샤브레? 이 박스는 큰데 분명 까자는 봉지 뜯으면 요만큼만 딱 있을 거예요. 봉지에 세 개, 네 개 넣어놨겠지. 이게 싼 게 아니네. 안 사? 이런 과대포장. 일단 먹을 거 많다. 폰타나 거는 약간 좀 맛이 좀 약하긴 하던데 원 플러스 원이네요. 그래도 아라비아따는 괜찮겠지. 로제는 별로, 로제 하나 하고 요거 하나 하고, 음, 교차 구매 가능. 고 요거. 아, 지금 저 꼬맹이 손에 포켓몬빵 들려 있어요. 아, 저 어디서 샀지? 아, 쟤들 뭐지? 따라가야지. 아, 꼬맹이들 놓쳐버렸어. 이 포켓몬빵 어디서 구했지? 삼천사백구십 원. 요거 하나. 아, 요거.
아이송씨 밑에 게 그래도 단단할 거니까. 어이씨, 너무 많이 샀나? 집에 어떻게 들고 가지 이거? 지금 고기면 먹을 거 이만큼 샀는데 십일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. 피규어 한 박스도 안 합니다, 여러분. 에이, 자꾸 자꾸 덕질 줄이게 만들어야지. 덕질 못하게 만드는 채널.